6.95 정도 되는데 내일 이유식 20g 이상 먹을 수 있습니까? 이윤수 완밥! 네, 한 거지? 응. 요즘 저렇게 혓바닥 내밀고 아이귀여워, 아이귀여워, 아이귀여워. 오늘은 아빠가 주는 날.
지금 채식 거부.
벌써?
먹는 겁니까 지금?
네.
쉽지 않구나 이게 지금.
어려워. 이걸 뒤로 앉아 잘.
좀 더.
봐봐. 엄마, 이거 쩝쩝.
좀만 더 입에 넣고 싶다. 오, 많이 넣었다.
오물오물, 오, 오물오물을 이제 할 줄 아네? 오늘 어제까지만 해도 저렇게 못했는데.
우리 역시 부모님이 먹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잘 따라하는구나.
이슬아, 엄마도 먹지? 아빠랑 낮잠을 잤는데 머리가 다 젖었어요. 안고 자가지고 완전 샤워, 땀 샤워. 날이 더워져서 안 되겠어요. 이렇게 자면. 한숨. 왜 좋아해?
마음에 들어?
<laughs> 거부했어. 엄마 좋아? 아빠 손을 엄청 흥미롭게 쳐다보고 있어요. 아, 귀여워, 아가씨. 아가씨 2시간 잤어요. 아이. <laughs> 자면 깨우고 싶고 깨어있으면 재우고 싶은 이 마음을 넌 아니? <laughs> 처음으로 이렇게 높은 건물에 와보죠.
밥 먹으러 왔습니다.
먹으러 왔습니다. 가자. 나쁘잖아. 먹어보겠습니다. 호텔 어떤가요?
빵 여기 어때? 뒤에 한강뷰, 응, 한강뷰도 있고.
좋다. view가 좋네.
엄청나게 집중한 상태야 지금.
잘했어. 65.2. 우리 안아주세요.
대기 중.
자다 일어나서 갑자기 대기 중. 아웃백에 온 윤슬. 윤슬이 할 수 있는 건 기다리는 것뿐.
쩍쩍거리고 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뭐 먹고 있니? <laughs> 뭐 먹고 있는 거지?
새우.
아.
소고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베이비 무브에 그냥 30분을 쪄줍니다. 이렇게 잘 갈려서 이에 넣어보겠습니다. 말려줄 거예요. 은슬아, 네가 먹을 거야.
이 상태로 하나 입에 넣어주세요.
<laughs> 안 돼요. 쌀이랑 오트밀 하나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좀 먹었지 지금. 브로콜리. 어른들도 안 먹는 브로콜리죠. 엄마 아빠도 이 식단으로 먹어야 아기가 이제 인정해주지.
이유식 해주고 남은 청경채를 먹으려고 해요. 애들은 아직 이 청경채 줄기를 못 먹어서 잎만 해줬거든요. 뭔가 웃겨요, 이 상황이. 아기 낳고 달라진 점, 고기를 한 번에 넣고 샤브샤브 탕으로 먹는다. <laughs>
머리에 누가 폭탄을 던졌나. 어디까지 일어설 건가 머리.
여기 잘 웃어?
메롱 메롱.
바다. 먹방이 잘 안 되지. 코알라, 코알라 먹으려고. <laughs> 어? 코알라? 정신 못 차리는데 코알라가 지금? 코알라 얼굴을 보여줘라. 은슬이에게 얼굴을 보여줘라. 아! 앙, 코알라 엉덩이 물었습니다. 코알라 엉덩이를 물었어요. 앙. 잘 놀았습니다. 샌드위치 사러 갑니다.
오, 안구 테러 <laughs> 대박.
오. <laughs> 미안합니다.
양궁 국가대표 느낌으로.
<laughs> 결연해. 표정도 결연해, 지금.
<laughs> 국가대표의 마음.
금메달 따야 됩니다. 기본입니다, 금메달은.
방금 시력을 잃어서. <laughs> 오, 너무 햇빛이 강렬하다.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오, 날씨 너무 좋다.
와, 최고다.
최고다. 아, 날씨 바람 최고다, 오늘. 기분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연속적인 테러에 스스로 고개를 떨궜다. 주말에 치킨을 먹고 야구를 보는데 아기가 있으니까 병보를 가리고 보기. 본인에게 닥칠 예방접종의 무서움을 모른 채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laughs> 주사 맞아야 돼요. 잘할 수 있죠? 잘할 수 있죠? 이제까지 잘했잖아요. 오, 잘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 가자. 지금 우리 아기는 6개월 예방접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6.9, 64.5. 안아주세요.
네. 엄청 울었어요, 이은세. 접종하고 와서 기절했어요. 기절한 아가. 아기 접종 준비물 3가지죠. 해열제, 열 패치, 온도계. 오늘도 쓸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고 일어나서 웃고 있어요. 세상 진지하게 저걸 <laughs> 만지고 있어. 장난감도 있는데 그런 걸 좋아하더라. 슈퍼맨. 어제 열은 안 올랐어요. <laughs> 아니. 아니, 체온 한 번만 잘게, 은슬아. 아! 그치, 그치. 미안해. 36.3. 완전 정상. 첫 끼는 포케입니다. 오리고기랑 양파 후레이크, 토마토 오이. 그래도 또 소스는 또 맛있는 거 이거 있어가지고 그냥 이거 뿌리면 엄청 간단해가지고 이렇게 먹어보려고요. 역시 포케만으로 배가 부르지 않아요. 모유를 만들려면 탄수화물이 필수입니다. 빵에다가 이즈니버터, 올리브유, 그리고 커피. 하루에 한 잔은 카페인을 먹고 있어요. 수유하고 바로 직후에. 올리브 오일은 이거 먹는데 가격도 괜찮고 맛있어요. 안 자고 있나요? 왜 안 자시죠? 이렇게 자야 되는데요.
안녕. 내일은 대망의 달걀 알레르기 테스트를 합니다. 이렇게 으깨주면 돼요. 5g씩 담아줍니다. 저 애기는 계란 흰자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계란 흰자는 같이 못하고 노른자만 하는데 그래도 좀 떨립니다. 예? 지금 알레르기가 살짝 올라왔고 연어반도 원래 여기 있는데 이게 좀 되게 붉어졌어요. 그래서 소아과를 좀 다녀와 보려고 해요. 응? 괜찮아요? 알레르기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니까 또 다른 느낌으로 다른 룩으로 연출이 가능하네요. 여러 가지로 활용도가 높은 모자였어요. 오일, 마늘, 페퍼론치노에 해산물 넣어가지고 미리 이렇게 육수를 내주면 진짜 맛있어요. 이게 치킨 스톡 반 스푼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참치액 한 스푼. 집에 참나물이 있어서 이렇게 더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이 치즈는 컬리에서 샀는데 이거 진짜 추천이에요. 이게 그라인더까지 있어가지고 완전 편해요. 일어나서 저를 쳐다보고 있네요. 그래도 데리고 나와서 밥을 먹겠습니다. 너에게 별을 쏜다. <laughs> 표정 뭐야? 어떤가요? 머리가 아직은 머리가 좀 더 많이 자라야겠다, 강아지. 이야. <laughs> 아, 예뻐요. 아구, 이뻐요. 머리를 좀 더 기르고 오세요, 고객님. 더 예쁜 핀 찔러드릴게요. 뒤집고 뒤집으면 앞으로 간다는 걸 아는 것 같단 말이지. 오, 오! 아, 미안, 미안. 갈 거야? 갈 거야? 잡을 거야? 잡을 거야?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기분 좋아요. 오, 또 날아라. 슈퍼맨. 슈퍼맨을 좋아하는 아기. 슈퍼맨. 캬, 날아간다. 손, 손, 이. 이제 마중 나오는 거야? 헉, 아기 새가 됐네? 아, 이뻐라. 아. 오, 잘해. 아기 새가 됐어요, 이제. <laughs> 재밌지, 지금? 턱받이 물 다 흘렸어, 지금. 어떡해? 어떡해? <laughs> 아이, 잘했어요. 아기 이뻐요. 에이. 아, 이렇게 예쁘다고. 왜 계속 그 좁은 데 있는 걸까요?
시리? 치카치카. 저는 이게 마더케이 멸균 칫솔을 쓰고 있어요. 애들이 헹구질 못하니까 닦아내주는 게 필요해요. 불소는 많이 먹으면 안 돼서 딱 쌀알 크기만큼만 쓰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닦아주고 있어요. 아침에 한 번 하고 저녁에 자기 전에 한 번씩 해주고 있어요. 불소는 하루에 2번만 하라고 하셨습니다. 고구마도 넣어줍니다. 소금, 후추, 후추, 계란, 또 치즈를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거 양파 후레이크를 넣어줘요. 덮어주면 끝! 완성이다. 집에서 브런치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너무 달아.
우리 애기 냠냠냠냠냠냠 안 한 것 같은데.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생각도 여기 있잖아. 입안에 있잖아요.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웃지 말고 냠냠냠냠냠냠. 왜 오늘은 턱받이에 꽂혔을까? 은슬아, 엄마 봐봐. 은슬아, 엄마 하는 거 봐봐. 고구마를 이렇게 봐봐. 냠냠냠냠냠냠. 입자가 조금 좀 나왔는데?